네, 정부가 쌀값 안정화를 위해 5만 톤의 비축미를 시장에 풀기로 한 것과 관련해 농민들의 반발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남도당 점거 농성에 이어서 대규모 상경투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박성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창고 한쪽에 팔지 못한 쌀 10여 톤이 남아 있습니다. 정부가 비축미를 풀기로 발표하자 유통업자들이 산지 쌀값 하락을 기대하며 발길을 끊었기 때문입니다. 정부의 비축미 방출 소식에 농민들은 한숨을 내쉽니다.
13년 전 가격인데 이걸 올랐다고 떨어뜨리겠다고 하니까 이게 이제 더 큰 문제죠. 수확은 떨어지고 또 가격도 떨어뜨린다니까 더 농민들은 불안한 거죠. 예.
정부는 지난 2일 쌀값의 오름세가 지속되는 것을 막기 위해 비축미 5만 톤을 오는 22일부터 시장에 풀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전 국민이 5일 동안 먹을 수 있는 양인데 수확기인 11월에 비축미를 방출하기로 한 것은 처음입니다. 농민들은 그나마 올랐다는 올해 쌀값도 2005년 수준에 그치고 있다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지역 농민들은 오는 22일 국회에서 전국 농민들과 함께 강력 투쟁에 나설 계획입니다.
농민들의 목숨값과도 같은 이러한 쌀값을 촛불 정권이라는 문재인 민주당 정권이 한낱 흥정의 대상으로 전락시키려 한다면 우리 농민들은 또다시 전봉준 투쟁단 트랙터에 시동을 걸고 내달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수확기 비축미 방출을 놓고 쌀값을 둘러싼 갈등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KBC 박성호입니다.